초록으로 물든 지난 여름 다들 노릇노릇하게 잘 익으셨는지요? 경영경제대학 학생회 향해는 여름맞이 LT를 다녀왔답니다. 그로부터 약 90일간 숙성시켜 드디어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냄새. 정상인이 없는 향해 LT 지금 바로 보시죠.
장을 보러 왔습니다.
오늘도 평화로운 하나로마트.
남는 게 나아.
가져온다.
음료수를 탈탈 털고 신이 난 채미는 마르세유턴을 한번 조집니다.
수박 사고 싶은데.
L기단을 빙자한 무장강도단은 하나로마트를 털고 출발하는군요.
출발.
한편 L기단이 마트를 터는 동안 나머지는 기차 타고 가평으로 출발합니다. 열심히 가다보니 어느새 대성역에 도착했습니다. 여름의 장점은 하늘이 예쁘다는 것이지요.
수요가 지장 없어. 가위바위보.
이 얕은 물에서도 다이빙을 논하다니 역시 향해의 테토남들입니다.
아, 찍지 마세요.
아이들에게 티니핑이 있다면 중앙대는 향해핑이 있습니다. 물론 귀여운 성현핑도 있답니다. 이 정도면 술집 장사를 해도 되겠군요. 확실히 보법이 다릅니다. 향해 호날두 선웅스의 시추 기대가 됩니다. 얼씨구 향해는 삼각발만 들어올 수 있나 보군요. 향해 큰형님 근쌤입니다. 에겐남 우진이에게 삥을 뜯는군요.
야, 걔 오랜만에 본다. 요즘 연애한다고 이 쌍.
LTMA 아니 서브 이벤트인 물놀이를 하러 나왔습니다.
아, 귀요미들이 딱 들어갔네. 있다니까.
얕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수위가 꽤 있습니다. 풍경이 정말 아씨 깜짝아.
뽕뿌이.
학우에게 물놀이를 권하는 회장님 모습이 보기 좋군요. 절대로 다골빵을 놓는 게 아닙니다.
행복해! 정말 보기 좋습니다. 이건 또 뭔가? 한편 향해 보이즈들은 족구를 하고 있군요. 향해 FC의 실력을 한번 볼까요?
아니 수준이 왜 이렇게 높아졌어?
어라? 으엥? 어이쿠. 역시 예능도 챙기실 줄 아는 회장님입니다. 열심히 놀았으니 기력 보충을 해줘야 하는.
땀이 송골송골 맺히셨네요.
송골송골이요. 송골미입니다.
예? 네?
예.
확실히 부회장님도 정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연기 먹어.
<laughs>
하지마. 먹어야지.
바지미를 강하게 키우는 채미군요.
그거 카메라 돌아가면 안
하나, 둘, 셋, 넷.
매운 연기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고기를 구워준 덕분에 모두가 맛나게 먹을 수 있었답니다.
재진핑.
엘기단이 만들어준 소주잔 콜렉션 마음에 듭니다.
핑.
핑 붙이는 게 왜 이렇게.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LT의 하이라이트 술게임 시간이 되었습니다.
평생이 뭔지 아시나요? 레크레이션을 진행하는 동안 규칙이 하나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같은 팀원이나 다른 사람을 부를 때 무조건 핑이라고 부르셔야 돼요. <laughs> 그렇지. 여기 팀
이제 본격적으로 술게임을 시작합니다.
아, 영상핑, 영상핑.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착하게 살아야 복이 들어온답니다.
하나, 둘, 셋, 제로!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어라납시.
자꾸 엉덩이를 들쑥들쑥. 하나, 둘, 셋, 둘.
결국 돌고 돌아 선웅핑 팀의 승리입니다.
저희
졌으면 달게 받아들여야 하는데. 다음 게임 시작 전에 도핑 슛! 이번에 할 게임은 합법적으로 술 마시고 운전할 수 있는 붕붕붕 게임.
주세요. 배팅 있으신가요? 배팅?
이번 게임에는 참가자에게 베팅할 수 있는 룰도 있답니다. 절대 돈 걸지 않으니 걱정 마십시오.
대리님. 면허가 없어도 그 차가 이렇게 가면 연습 게임 한번 나가겠습니다. 좌회전. 아, 이거 조졌다. 선수 바꿀 기회.
야 임마 면허 있다면서.
자, 준비하시고 좌회전, 우회전, 직진, 방지턱,
오, 다들 웬일로 잘한답니다.
우회전. 자, 들어가시면 돼요.
라고 할
들어가시면 돼요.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두 명, 과연 누가 이길까요?
들어가세요. 마지막 우회전, 좌회전.
왜 좌회전 우회전 둘 다 고개가 똑같이 돌아가나요? 마지막 게임은 눈 가리고 두더지 잡기. 안대로 눈을 가린 상태에서 상대방을 뿅망치로 내리치면 되는 정말 쉬운 게임이랍니다. 물론 이렇게 팀킬하면 안 되겠죠.
자, 첫 번째 라운드.
이분은 목숨 걸고 하는군요. 아니 감독님 경기장에 난입하시면 어떡합니까? 맞췄다고 하는데 심판이 못 봤나 보군요.
VAR 가능하실 거죠?
오, 뿅망치로 내리친 게 찍혔군요. 이러면 득점 인정입니다. 어째 타이밍도 참 예술입니다. 사람 일 한 치 앞도 모른다던데 진짜인가 보군요. 여기 팀들은 공기를 때리는 솜씨가 일품이군요. 감정 실린 건 아니겠지? 다 패고 다니는 서윤팀입니다. 이미 끝났는데 아직 혼자만의 섀도우 복싱을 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 놀라운 점은 1조가 현민핑에게 올인을 했는데, 여기서 올인을 했는데,
도박은 패가망신의 지름길이니 하지 맙시다. 그러고 보니 아까 보여드린 카드 중 걸리면 대참사인 카드가 왜 대참사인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죄송합니다, 근쌤. 애들아 미안해. 진짜 미안.
집 직전에 사실 남는 것도 좀 많거든. 탐나는 거 좀 가져가.
재미있는 LT를 위해 한 달 동안 준비해준 엘기단 고생했습니다. 다들 집에서 박수 한 번씩 쳐주세요. 함께 와준 향해둥이들 너무 고마워. 찰칵. 진짜들의 파티는 지금부터입니다.
행복하게 영원을 하면 향해 라고 해주세요. 영원이야? 영원을! 계산 핸드폰을 버리고 네가 사준 베이비 반지 빼고.
뭘 찍는 거야?
중대 발표하겠습니다. 저 제14대 경영경제대학 학생회 염선홍과 학생복지국장 송채민은
형, 지금 얘기하지 마. 너무 부었어.
아, 오케이.
야, 거기 싸우지 않아! 여러분들 현재 시각은 3시입니다. 괜찮으세요?
현재 시각 5시 48분. 좀 부었는데 탱구도?
아니야.
응? 혜성아 뭐라고? 뭐라고?
나 10줄이 나야. 그럼 일어나.